어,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<laughs> 오늘 이제 DC 마공우라는 배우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짧게 이제 감사 인사를 조금 전하고자 저희가 이런 시간을 마련했어요, 분 이제 저희가 저녁 공연도 있고 어 저녁 공연을 하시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시간도 있어서 저희가 짧게 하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조금 저희가 성의가 없는 게 아니에요, 하냥말주세요 어, 그러면 저부터. 마지막 소감 인사 뭐 이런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시고 <laughs> 감사합니다 그리고 비스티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, 아, 자예 안녕하십니까 어, 정민혁 역을 맡았던 홍주범이라고 합니다 예. 어 우선은 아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이비스티를 통해서 제가 정말 많은 성장을 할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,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형제가 함께 너무 좋은 것들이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저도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무슨 말이에요? 말 <laughs> 아니 아 진짜 아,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아 갑자기 또 긴장이 막 되네요. 우리 한국이 형도 매번 저한테 이쁘다 이쁘다 해주는 한국이 형이랑 또 항상 저희 안부를 여쭤봐주시는 우리 아더스 형님들 그리고 성태 형이랑 항상 저희 떠들면서 놀고 있거든요. 너무 한명한명 한명 여기 없는 형들도 너무 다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찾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우리 그 옆에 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비스티 뮤지컬에서 어, 이승우 역할을 맡았던 조성태입니다. 어 짧게 하게 돼가지고 제가 감사한 분들에게 인사를 꼭 하고 싶어서 그렇게 인사를 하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 일단 이 비스티 공연을 올려줄 수 있게 도와주실제큰 기여를 해주신 어, 네오 현재 대표님, 그리고 모든 친구분들, 어, 그리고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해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네오 식구분들, 그 항상 저를 제외한 14명의 형, 동생분들, 정말 매력있는 형, 동생분들이 정말 제가 함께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요. 너무나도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었는데, 지금 저희가 마지막이 아니라서요. 꼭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 감사했습니다. 네. 준호역의 김지원입니다. 비스티를 네. 음, 하면서 사실 이렇게 자유도가 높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희가 자유롭게 무대 위에서 연기할 수 있어서 그건 나름 저, 저의 어떤 부분을 깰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어떤 제시아 어떤 틀을 비스티를 통해서 정말 새로운 걸 깨달았고 그리고 준호라는 역할을 마, 만나서 어, 사실 이렇게 친한 남자의 이야기를 제가 뮤지컬하면서 처음한 것은데 푸노라는 매력적인 거지을 맡아서 이렇게 개츠비 안에서 어, 이런 인생을 한번 살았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동력이 되고 성장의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개츠비 어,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고 언제 또 돌아올지 모르겠지만. 배치비 멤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어 비스트에서 이재현 역할을 맡았던 강성배우박병입니다어 사실 처음에 준비를 하면서 제가, 제가 어떤 공연을 하든 항상 첫 느낌과 마지막 무대 여러분들한테 무슨 막공을 하고 인사드릴 때. 어떤 기분이 있는 거, 어떤 기분이 있을까라는 궁금증을 항상 가지고 공연에 들어오는데 이번 비스티는 특별히 또 제가 저번 무대 인사와는 다른 역할로 마지막에 서게 돼가지고 어떤 기억과 표정으로 이 자리에 서 있을까 굉장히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사실 궁금했던 것만큼 떨리기도 했는데 걱정도 되고 그래도 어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또사랑 해주셔서 이렇게 길대에쓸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여러 가지로 정말 정말 많은 부담과 걱정과 두려움이 매 순간 있었는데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음, 어차피 저한테 이전을 시켰다면 이 판을 치고 흔들라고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또 많은 분들이 어, 같이 공연했던 배우분들 또연출님들비롯 스태프분들도 많은 아이디어를 또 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제가 또 이렇게 이재훈으로 잘 마무리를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번 시즌에 준호로 마지막 공연 했을 때랑 지금의 느낌은 사실 너무 <laughs> 많이 다른데요. 어, 그래도 감사한 거는 제가 이렇게 비교적 웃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그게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앞에서 잠깐 했지만, 어, 우리 또, 그 저희 배우들을 항상 최선을 다해 도와주셨던, 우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도와주셨던 우리 스태프분들, 그리고 또, 우리 공연을 함께 고민해주셨던 우리 연출진 분들, 그리고 또, 어, 기획사 대표님들, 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가 개개인으로 서있지만, 저희 혼자의 힘으로 한게 아니라, 많이 사랑해주셨던 고객분들과 함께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잘 지내시다가 또 때가 됐을 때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또 어, 감성 재현이 <laughs> 한 구석에 자리 잡고 있기를 감히 바래봅니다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정말 저희 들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. 저희 공연은 끝났지만 이제 저녁 공연에 있는 분들도 저희가 힘을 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할 말은 많지만 이만 여기서 짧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내는 걸로. 자 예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